안녕하세요. 비소리 들리나요? <laughs> 저는 저기 이렇게 비 오는 날에 차 안에 있는 거를 좋아하거든요. 비 떨어지는 소리, 부닥치는 그 소리가 저는 좋더라고요. 얼마 전에 어느 독자분이 댓글에 보니까 어, 여기 이 침낭 안에 침낭 안에 있는 이 저 매트, 무엇을 짚어서 거짓말이라고 말씀하시는지 몰라도 아마 제가 유추해 보건대 아마 이 매트가, 에, 제가 이제 이, 이 매트를 설명할 때 매트가 엄청 퀄리티가 있고 따뜻하다고 설명을 했는데 아마 그게 아마 마음에 안 드셨던 모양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안 따뜻하다는 얘기지. 근데 제가 이거를 한 삼 년 써봤는데 이 좀 따뜻하더라고. 삼 년 써봤는데 따뜻해요. 지금 이거 벌써 너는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네. <laughs> 따뜻한데? 예. 이거 제가 한 오, 육 년 전에 가입한 그 카페에서 이걸 샀어요. 그 전부터는 사고 싶었는데 그때는 한 육 년 전에는 제가 파워뱅크가 없어서 저 앞에 지금 파워뱅크가 있는데 이거를 쓰려면은 이런 그 보조 배터리 가지고는 안 되거든요. 이게 지금 연결이 돼 있는데 이게 작은 거라서 이거 제 다른 영상이 있거든요. 이거 전체 이게, 이게 지금 꽂아져 있어요. 지금 저기 저 점심시간에 지금 잠깐 이제 낮잠을 자려고 이, 이 이제 이게 좀 작거든요. 근데 제 저한테 딱 맞아요. 이게 백이십에 삼십인가 이렇거든요. 이게 아 이게 사십. 기, 길이가 아마 이게 백이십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. 그래서 좀 작아요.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거 올해 삼 년째인데 잘 쓰고 있거든요. 한번 이게 열선, 이게 저 카본 열선이라고 그러는데 이 열선이 어디가 잘못됐는지 그게 고장이 나갖고 한번 서비스 보냈어요. 일 년, 그러니까 한 달 전, 십일 개월 썼는데 이게 안 따시, 안 따시더라고. 그래서 보니까는 이게 어디가 잘못된가 싶어서 서비스 보냈더니, 예, 잘 수리해줘서 또 이렇게 썼는데, 인터넷에서 잘 구입하셔야 돼요. 혹시 이거 모양은 비슷한데 이런 거로 쓰는 거는 좀 안 따실 수도 있죠. 제가 안 써봐서 모르는데, 제 지인이 사만 오천 원, 이건 육만 원 주고 산 거거든요. 제가 육만 원 주고 샀는데 요만한 게 이제 육만 원인 거죠. 근데 이거는 또 저기 이백이십 꽂는 아답터가 또 따로 있어요. 그건 따로 사야 돼. 만, 만 오천 원인가 만 이천 원 따로 사야 되는데, 그러면 이제 집에서도 이백이십 볼트로도 쓸 수가 있어요. 이거, 이거는. 근데 이제 뭐 저는 집에서 이제 안, 안 쓰니까 그냥 여기 차에서만 쓰는 거니까 이렇게 하고 쓰는데, 이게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거 소개시켜 드렸는데, 이거를 아까 제가 이제 제 일상이니까 소개했는데 저보러 이제 거짓말한다 그래가지고 <laughs> 제가 뭐 이거 판매하는 사람도 아닌데 이거 거짓말해서 뭐예요. 그냥 제 일상생활 중에서 제가 이걸 이제 잘 쓰고 있으니까 이렇게 올린 건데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아이고, 뭐 그, 자주간 사실 때 잘 사셔야 돼요. 저는 잘 샀거든요. 그 카페에서 또 따로, 저는 카페 회원이기 때문에 들어가서 육만 원 주고 샀는데, 그 거기 카페에서 또 다른 루트를 통해서 인터넷, 인터넷 쇼핑몰에 또 판매를 하더라고요. 그거는 육만 오천 원이에요. 오천 원 더 비싸더라고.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퀄리티가 있더라고. 저, 저기 커피 한 잔 먹으려고요. 지금 밖에 비소리 들리시죠? 비소리도 좋고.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, 이 차를 이루고 다닌 지가 한 거의 한 팔 년째인데, 여기는 이제 평탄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고가 높아지잖아요. 이게 여기 높아지니까 이게 짧잖아. 그러니까 여기는 이 높으니까 이게, 이게, 이게 편하잖아. 여, 여기서 이제 하면은 이렇게 되니까 왜 이게, 이게, 이게 이제 짧, 여기서 여기 이제 짧아지고 여기 이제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더 편한 것 같더라고요. 여기 또 앉아서 커피 마실 때 이렇게 먹고, 여기서 이제 놀 때 이제 여기 놓고 점심 먹고 지금 낮잠 자려고요. 아, 그냥 이렇게 빗소리도 듣고 양말은 벗어야 돼. <laughs> 저 앞에 저기 따스한 물주머니를 넣어놨거든요. 집 안에.
사장 이거 뭐 저기 저 사장 저는 잘 쓰고 있어요. 이렇게 하면 이게 따스하니까 이게, 이게, 이게 이제 안에 있으니까 이게, 이게 따스하거든요. 이게, 이게 딱 맞아요. 그리고 또 이렇게 아유, 그리고 이제 누워서 예, 비 떨어지는 소리 이제 듣고.